한겨울날인데 이렇게 화창한 태양이 비추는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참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 이유는 한 달 전에 제가 오늘 이사 날짜를 잡아드린 분이 있거든요. 그분이 이렇게 따뜻한 날, 좋은 날에 이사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어제까지만 해도요, 막 영하권 날씨에 폭설이 내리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자칫 하루만 비껴나갔어도 어제 폭설 속에서 이사를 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신기하죠. 이게 제 지혜라기보다는 선인들의 지혜입니다. 우리 선인들은 어떻게 이렇게 절묘하게 날짜의 흐름을 알고 있었을까요? 참 신기합니다. 음, 생기복덕날 또는 이사하기 좋은 날, 이런 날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날짜에 본인의 일지와 합이 드는 날, 그런 날 잡아들이면 이렇게 백발백중 좋은 날 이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기운이 좋은 날 이사했다는 것은 아마 그분 역시도 가서 살아가는 삶이 순탄하고 평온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비 오는 날 혹시 이사를 했다 하더라도 그 전집에서, 그러니까 살던 집에서 어떤 겪었던 악연들, 또 나쁜 기운들, 그걸 빗속에 다 털어내고 새롭게 이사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이사하면 복 받는다, 이런 말들도 하십니다. 하지만 그러나 저러나 어찌됐든 이런 경우라면 참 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이사하기 좋은 날, 생기복덕날, 자, 합의 드는 날, 이런 날 이사 날짜를 잘 잡아드림으로 인해서 이분들이 이사하는 과정에 좀 더 큰 복을 얻고 안정감을 얻고 살 수 있다면 제가 하는 일이 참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윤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누군가의 이사 날짜 하나 잘 잡아주고도 어, 누군가가 행복해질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쁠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그런 성향의 명리학자입니다. 음, 저는 그렇게 좋은 날을 잡을 때 택일밀력이라고 하는 이 책을 이용합니다. 옛날에부터 내려오던 어떤 선조들의 지혜예요. 밀력이에요. 그야말로 밀력. 어, 우리 선조들의 지혜로움으로 몇 월 달에 어떤 게, 날, 이런 날에는 참 어, 어려움이 있더라. 뭐 이런 게 데이터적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게 대대손손 내려오던 어떤 밀력책이에요. 그걸 이 책은 최인영 교수님이 편저를 해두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모두 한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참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한참 공부해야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음, 그 공부할 시간 아껴서 돈을 버시고요. 그런 날짜 잡는 건 이렇게 저같이 공부한 사람들하고 한번 해보세요. 저는 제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공부하신 분들, 훌륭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분들에게 어떤 지혜를 구하는 시간, 그러면서 명리학적인 지혜를 함께 나누면서 토론하면서 내 인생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야기 나눠본다면 여러분들이 언제 더 좋은 날, 언제 더 나에게 좋은 기운을 찾을 수 있는 날, 언제 피해야 되는 날, 이런 걸 찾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스승님께 배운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서 백두산에, 자, 한 달 후에, 두 달 후에 백두산 여행 미리 예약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백두산에 갔을 때 과연 천지를 볼 수 있을까? 이런 경우 많이 지금 연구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자, 백두산 가는 날짜 잡아드려서 백두산의 천지를 다 보고 오신 분들도 많은 것처럼, 그리고 오늘 이사하는 이분 같은 경우도 한 달 전에 잡혔던 날짜가 이렇게 어제까지만 해도 막 폭설이 내리던 그런 걸 다 피하고 오늘 이렇게 화창한 영상의 날씨에 태양이 쨍쨍 비치는 겨울날에 이렇게 이사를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 모든 사람들의 데이터를 점검해 가면서 그분들이 정말 좋아지고 있는지 점검해 가면서 함께 해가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지혜를 나누는 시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